This company over here, which is Tokai Kiki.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본 동해기기 공업 주식회사입니다.
아, 네.
東海機器工業は創業60年以上の
Oh, yeah. It's nice to see you. Oh, I don't know Japanese.
あ
It's like
아, 通訳私がします.
<laughs> はい。
아, 통역 제가 할 건데 우선 일본어로 먼저 한번 간단히 말씀하고.
아, 네. 아, 네네. Alright. 네네. It's
네.
で、当社はですね、こういう福祉用具のマットレスや車椅子を洗浄とか乾燥、消毒する機械を販売しています。
really great. Go ahead. Yeah.
아, 저희는 그 일본에서 왔습니다. 동해기기공업 주식회사인데요. 이렇게 휠체어나 전동침대 매트리스를 세정하고, 이 기계입니다만 세정하고 소독 건조하는 기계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Yeah, that's amazing. So these big, big product over here is the one that's used for cleansing the wheelchairs. 네, 혹시 이렇게 휠체어를 접고 이 기계 안에 삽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작동되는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이번에 전시한 제품들은 모두 전기 제품이기 때문에 전원만 간단히 연결시키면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일본에는 오래전부터 우리나라 노인 장기 요양보험 같은 제도가 일찍 시작되었기 때문에 여기 말고도 다양한 어떤 소독 기계 제품들이 기계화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기계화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네.
이쪽에서 혹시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데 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So you can get a look for here that you can see how this wheelchair is getting inside this cleansing machine, and they just turn it on and it does the function.
이쪽으로 가시면, 네.
All right, so we're gonna turn around the corner.
네. 그래서 그 캐시를 취득한 제품 외에도 이렇게 매트리스 세정 탈수기, 세탁기 같은 이런 큰 기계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매트리스가 5, 6장 들어갈 수 있도록 꼭 전기 외에도 가스라든지 등유라든지 열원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Oh, that's amazing.
네.
So this one is also for mattresses that are used in hospitals. 이제 대부분 병원에서 사용을 하시는 그런 매트리스 클렌저라고 보면 되는 거죠.
네. 네네네. 일본에서는 종합병원, 요양병원, 복지용구 사업소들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복지용구 사업소가 위주로 해서 이러한 매트리스를 반드시 소독 세정해서 어르신들이 렌탈 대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좋습니다. 혹시 이렇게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될까요? 기기 키키 코교.
네. 동해기기 공업.
동해기기 공업.
공업.
이게 키기 공여 고교라고 하는 게 일본어 발음일까요?
예. 일본어로 발음하면은 토카이 기기 코교 가부시키 가이샤입니다.
아하. That's really pretty.
<laughs> 네.
<laughs> 정말 이렇게 리드미컬한 언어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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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수출도 하고 계시는 상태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로 수출하고 계시는 걸까요?
네, 일본에서는 제일 처음 한국에다가 수출을 했고, 그 다음에 홍콩 또는 중국, 뭐 말레이시아, 베트남에서 동남아시아 전역에 다 수출을 하고 있고, 제일 많이 수출하고 있는 곳이 한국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서 어르신들이 반드시 소독한 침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Oh, thank you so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